필수예제 육 번 다음 식을 만족하는 에이비씨에 대하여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첫 번째 이의 A승 X의 A승 곱하기 Y의 구승 곱하기 X의 B승 나누기니까 분수로 나타내서 Y의 C승 이 Y의 팔 승분의 십육 X의 이십 승이 되어야 합니다. 따라서 숫자를 봤을 때 A의 값은 이의 A승이 십육이므로 사. 두 번째, X의 값을 두 개 비교를 했을 때 이십 승이 나와야 되는데 A가 사이므로 B의 값은 십육. 세 번째, B가 십육이므로 여기서 C의 값이 구 승을 했을 때 아래 값이 팔이 나와야 되므로 C는 음, 십칠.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사 더하기 십육 더하기 십칠이므로 정답은 삼십칠. 정답은 오 번.